자, 지금부터 우리 민족의 신화 속에서 가장 화려하고 강력한 사신 중 하나인 주작에 얽힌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남쪽 하늘을 지키며 여름의 열기와 영원한 부활을 상징하는 주작의 불꽃 같은 전설은 여러분의 영혼을 뜨겁게 달굴 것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어 보세요. 아주 먼 옛날 세상의 질서가 잡히고 사방이 정해졌을 때 동서남북을 지키는 네 명의 신령스러운 존재 사신이 그 자리를 맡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뜨겁고 찬란한 기운을 지닌 남쪽 하늘과 여름의 번영을 다스리는 존재가 있었으니 그가 바로 주작이었습니다. 주작은 오색찬란한 깃털을 지닌 거대한 봉황의 모습으로 그 몸은 꺼지지 않는 붉은 불꽃으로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주작은 불멸과 부활, 그리고 영화의 상징이었습니다. 그의 날갯짓 한 번에 세상의 모든 어둠이 사라졌고 주작의 불꽃은 만물을 비추어 풍요와 기쁨을 가져왔습니다. 주작이 다스리는 남쪽 땅은 늘 밝고 따뜻했으며 왕성한 생명력이 넘실거렸지요. 그러나 아무리 찬란한 빛도 영원할 수는 없는 법. 인간 세상에 끊임없이 탐욕과 질투가 생겨나자 그 어두운 기운들이 남쪽 하늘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남쪽의 땅에는 인간의 질투와 시기심이 뭉쳐 만들어진 탐화귀라는 악한 요괴가 나타나 주작의 빛을 훔치려 했습니다. 탐화귀는 주작의 찬란한 불꽃을 가짜 불꽃으로 덮어 세상을 어둠과 거짓으로 물들이려 했지요. 탐화귀의 그림자가 드리우자 남쪽 땅에는 거짓과 혼란이 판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의 행복을 시기했고 진정한 영화를 잃은 채 덧없는 욕망만을 좇았습니다. 주작은 이 모습을 보고 크게 분노했지만 탐화귀의 기운이 너무나 교활하여 주작의 불꽃이 닿기 어려웠습니다. 그때 남쪽 나라를 다스리던 한 현명한 공주가 있었습니다. 공주는 탐화귀의 농간으로 나라가 피폐해지는 것을 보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주작에게 구원을 청하기로 했습니다. 공주는 주작이 쉬는 곳이라 알려진 높은 산 정상에 올라 맑은 물과 가장 귀한 보물을 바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작이시여, 부디 저희 나라의 거짓된 어둠을 불태워 주십시오. 백성들이 다시 진정한 빛을 찾고 화려하게 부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공주의 지극한 정성은 주작에게 닿았습니다. 주작은 공주의 순수한 마음과 백성들의 간절한 염원을 보고 남쪽 하늘에서 찬란한 불꽃을 일으키며 지상으로 내려왔습니다. 주작이 강림하자 온 세상이 붉게 물들었고 사람들은 주작의 위엄에 압도되었습니다. 주작은 공주에게 자신의 임무를 알려주었습니다. 나는 탐화귀가 훔친 진정한 영화의 불꽃을 되찾아야 한다. 하지만 탐화귀는 너무나 교활하여 그 불꽃을 거짓과 탐욕의 껍질 속에 숨겨두었다. 주작은 공주에게 탐화귀가 숨긴 불꽃의 위치를 찾는 것을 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탐화귀는 주작이 내려온 것을 알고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작을 유혹하여 자신의 편으로 만들려 했지요. 탐화귀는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으로 변하여 주작에게 다가왔습니다. 위대한 주작이시여, 이 세상은 고통스럽습니다. 당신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부수고 당신이 직접 세상을 다스리십시오. 제가 당신에게 영원한 권력과 찬란한 쾌락을 드리겠습니다. 탐화귀는 주작에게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와 쾌락을 약속하며 유혹했습니다. 주작은 잠시 망설이는 듯 보였지만 곧 그의 금빛 눈빛이 흔들림 없이 빛났습니다. 주작은 탐화귀의 거짓된 유혹을 단번에 알아보았지요. 나는 영원한 영화를 얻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세상을 비추고 정의로운 빛을 가져다주기 위해 존재한다. 주작은 탐화귀의 유혹을 뿌리치고 공주와 함께 탐화귀의 은신처를 찾아 나섰습니다. 공주는 자신의 순수한 지혜와 백성을 위한 헌신적인 마음으로 탐화귀가 숨긴 불꽃의 위치를 하나씩 밝혀냈습니다. 탐화귀는 주작의 위엄과 공주의 지혜에 쫓기자 최후의 발악으로 거대한 불꽃의 폭풍을 일으켰습니다. 탐화귀가 일으킨 불꽃은 단순한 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모든 질투와 시기심, 그리고 거짓된 욕망이 응축된 탐욕의 불꽃이었습니다. 이 불꽃은 주작의 순수한 불꽃을 덮어버리려 했고, 주작은 이 약한 불꽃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주작의 깃털이 타들어가고 그의 몸이 재가 되는 듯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주작이 패배하는 줄 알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때 공주는 자신이 주작에게 바쳤던 맑은 물과 귀한 보물을 꺼내들고 주작을 향해 외쳤습니다. 주작이시여, 당신의 불꽃은 꺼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영혼은 영원히 부활할 것입니다. 공주의 간절한 외침과 순수한 정성이 주작에게 힘을 불어넣었습니다. 주작은 재가 되어 사라지는 듯했지만 그 재 속에서 다시 한번 강렬한 빛이 터져 나왔습니다. 주작은 자신의 몸을 스스로 불태워 불멸의 불사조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크앙! 주작이 부활하여 포효하자 그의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불꽃은 이전보다 더욱 찬란하고 순수했습니다. 이 순수한 불꽃은 탐화귀의 탐욕의 불꽃을 모두 태워버렸습니다. 탐화귀는 주작의 순수한 불꽃에 정화되어 소멸되고 말았습니다. 탐화귀가 숨겼던 진정한 영화의 불꽃은 주작의 몸속으로 다시 흡수되었습니다. 주작이 승리하자 남쪽 하늘은 다시 맑아졌고 세상은 거짓된 어둠에서 벗어났습니다. 탐화귀의 소멸과 함께 사람들의 마음속에 깃들었던 질투와 탐욕의 그림자도 걷혔습니다. 나라는 다시 번성하고 백성들은 진정한 기쁨과 평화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주작은 나라를 구한 공주에게 깊이 감사하며 그녀를 축복했습니다.
공주가 다스리는 나라는 주작의 축복을 받아 영원히 번성하고 영화를 누렸다고 전해집니다. 주작은 왕에게 다음과 같은 약속을 남겼습니다. 나의 불꽃은 이 나라의 남쪽을 영원히 지킬 것이다. 너희가 진정한 행복과 순수한 마음을 잃지 않는 한 너희의 나라는 영원히 부활하고 번영할 것이다. 그 후로 사람들은 주작을 부활과 영원한 영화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왕들은 주작의 정신을 본받아 백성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주는 정치를 펼쳤으며 주작의 모습은 궁궐과 사찰의 남쪽 문에 새겨져 나라의 안녕을 기원하는 수호신으로 모셔졌습니다. 주작 전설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남겨줍니다. 첫째, 주작은 불멸을 상징하며 진정한 가치는 덧없는 탐욕이 아니라 영원히 타오르는 순수한 희망에 있다는 것입니다. 주작은 스스로 불타 다시 태어남으로써 진정한 부활의 의미를 보여주었습니다. 둘째, 탐욕과 질투는 결국 자신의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불꽃이 된다는 것입니다. 탐화기의 최후는 욕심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는 희망과 부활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어떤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강인한 생명력과 용기를 상징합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주작 전설을 들으며 주작처럼 뜨거운 열정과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함을 배웁니다. 주작은 이 땅의 영원한 수호신이자 영원한 영화와 부활의 화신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도구.